시작하겠소.
잭스 어디 가냐? 인베 가자, 인베. 내 알파 쿨 몇 초냐? 3.6초? 3.6초면 주 때리고 리셋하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
나는 정글 가니까 사냥꾼 불러서 하는 거야. <clears throat> 피 부족하더라. <coughs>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빠가 잡아질 것 같은데? 잭스 아빠가 잡아질 것 같은데?
그들이 멀지 않도록 하시.
그렇지. 그렇지.
퍼스트 블러드.
알파 한 번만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됐어. 게이드. 알파 괜찮네. 무한 알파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 괜찮네.
를 안내하겠소.
더블 킬.
2kill 먹고 시작했으면 롱소드 2개 게이득이고. 잭스 잘하네. 직스도 존나 괜찮더라고. 아까 보니까 챔프 궁라인 정리라 무한하더라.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아, URF 모드에 AP마이 있으면은 진짜 AP마이가 점령할걸? 완전? AP마이가 10.0 할텐데.
잘 보시오.
우주력 없이 무한이겠네? 계속 켜놓은 상태로 되겠네? 맞지? 3.6초 먹어야 무한 아니야? 몇 초 지속이지?
완벽한 일.
우주력 검술이? 무한이지? 무한 맞네.
적은 법은 하나.
그러니까 우주력 검술 계속 켜놓은 상태로 다니면 되겠네.
완벽한 일.
괜찮네, 정글리. 아, 방제 안 바뀌었어?
승리는 주어지지 않소. 못 보시죠.
명상 무한이네? 명상 두 번 세 번 배우면 명상 무한이겠네 이거?
의혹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여러 법은 하나.
마이가 정글리 속도 훨씬 빠른 것 같네, 다른 챔프보다. 알파 무한도 괜찮네.
반복되는 게 막. 못 보시죠.
처치했습니다.
단 한 번 휘두를 뿐. 완벽한 일.
괜찮네, 마이. 슈바 무한알파 돌리니까 나쁘지 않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분노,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적은
잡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보시죠.
알파도 괜찮은데?
분노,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파 초반에 세네. 알파 재밌네 생각보다. 상대 블루 있나?
완벽한 일.
마오카이 무한매복이 아니라 무한달라부터 마오카이.
하나, 완벽한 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공속 좀만 올리면 진짜 무한알파겠는데.
검과 몸은
전멸 대포 드는 게 좋아가지고 보이자 필요 없어.
못 보시죠. 아픈 기운을 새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발부터 사는 게 좋겠지? 빼고. 와, 나와서 벌써 밀어서 타워? 뭐야? 이게 뭔데?
가장 무서운 적은 잊지 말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프네, 뒤지게. 마우스 아파. 센데?
힘보다 자세가 중요해.
공 계속 돌아오네.
잘 보고 배우게. 적은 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키라니 공 빠르게 돌아오네.
못 보시죠.
어우, 좋아.
자만심에 이러지 않도록 하시오.
나와서 스택이. 아, AP 나왔으네. 어쩐지 아프더라, 이가.
진짜
와, 아프다. 와, 이거 이 데미지 장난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오는 거. 존나 아파. 로모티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위에 데미지 장난 아니야. 나왔어 또. 이거 AP 나왔어 하네. 와, 슈퍼 새끼. 데미지 존나 아프네. 아마테라스네, 아마테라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판 거의 아마테라스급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대가는 정신 깨우는 법이오.
미드가 누가 이거 가만 안 막냐 이거? 내가 갑자기 미드 가야 되냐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정글 빼먹어야 되는데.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슈바. 와, 야야야야. 와, 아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진 세네.
시작하겠어. 완벽한 일.
Leveling 존나 빠르다 아이. 근데
가장 무서운 적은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점멸 막 써도 돼가지고 마이도 괜찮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이 괜찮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Leveling이 빨라가지고 leveling 위주로 한 다음에 밀어붙이는 속도가 존나 빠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은데? 전체 라인 다 밀리냐 왜 이렇게. 아, 카바치가 너무 많다. 알리 쓰레기라니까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텔레포트. 알리는 진짜 쓰레기더라. 하면 안돼. 저 궁켜도 데미지 만감이 안돼. I am 라루니 1+ 개 감사드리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아군이 당했습니다.
10kill. 17 대 15kill인데 우리가 지고 있네 게임. 놀랍네.
완벽한 일. 생각의 속도. 못
달달하네.
길을 안내하겠어.
없어.
완벽한 일.
드락사르 갈까? 드락사르 쿨 몇 초 정도 더 서지 이거?
다만 의지할 필요 없어.
전장의 지배자. Double kill. Double kill.
드락사르가 궁쿨 몇 초지? 106초? 드락사르 쓰레기네. 이거 드락사르 감소 안 되네. 드락사르 가면 안 되겠다. 드락사르는 한 10초 이렇게 될 줄 알았더만 계속 발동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쿨감 안 되면 올릴 필요 없어.
적은
이게 한 10초 것에 암살되면 올리려 그랬는데 이렇게 안 되는 거면 올릴 필요 없다 이거.
이제야 위태로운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완벽한 일.
요우무가 사용할까 줄어드나? 요우무 줄어들면 요우무가 차라리 낫겠는데.
전설의
마이 많이 세네. 이거 URF 나오면 마이 하면 되겠네 그냥. 마이 하면 점령할 것 같은데 게임.
받기 위해서
마이는 중요한 건 backdoor도 빠르잖아. 말고 이게 막 갔는데? 어? 마이 막 갔는데 마이?
파괴했습니다.
URF 나오면 그냥 마이 하면 되겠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그냥 정리되겠는데?
영상 중이요. 이 준비 맞게
나한테 왜 써보냐. 원딜 챔프들 많이 나오니까 마이 괜찮네.
전설의 학살 중입니다.
와드 안 되냐 왜? 와드 해놓은 거 보소? 근데 와드 타라고 해놓은 거냐? 지리네.
분노 운동을 일으키겠다. 기술은 신속하게
더블 전설의
도와주지 않소.
궁극 계속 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마이 많이 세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심하게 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개 좋은데 이거? 궁 계속 켜지면서 이거 3렙 궁 되면 누가 backdoor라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가 backdoor라 했냐고. 허락 받고 밀어. 마이 개사기네. 말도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오브젝트도 빨리 먹어가지고 진짜 사기네. 템 존나 빨리 뜨는데? 아니, leveling이 존나 빨라. 14레벨이야 혼자. 존나 사기네. 거의 극혐인데 이거. 뚜루루루루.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슨 템을 가지? 피바라기까지 갈까? 죽음의 무도 갈까? 죽음의 무도도 괜찮을 것 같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죽음의 무도 가면은 물리피해 가면 강한피해 15%만큼 회복하 효과를 범위내. 죽음의 무도도 괜찮. 근데 쿨감 10% 아까워가지고 차라리 그냥 피바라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공격의 속도. 잘 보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한 일.
제압.
내려가나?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전설의 추격.
자만심에 너무 멀지 않도록 하시오.
3렙 찍어봐야겠다.
모두
럼블 정글은 아니야. 럼블 쓰레기를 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럼블 고른 이유를 모르. 럼블 알리 쓰레기야.
완벽한
요오무 시간 줄어들면 요오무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드락사르 때문에 확실하지가 않아서.
적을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사용템은 무조건 줄어든다고? 드락사르가 안 줄어드는 거지? 발동 효과라서. 아이 마이 사기다. 야 마이 사기다. 궁풀 봐라. 아 문제 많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말 안 된다 이거. 마야야 마이 해야겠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URF 마이가 제일 사기인 것 같은데? 이거 궁 중간에 한 5, 6초 턴 빼고는 계속 사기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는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당했습니다.
백도가 난리나네. 백도가.
파괴했습니다.
자세가 중요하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제 마이는 문도로 찍게 맞이는 마이가 템트리가 안 좋았어. 문도 좋지.
모두
문도 URF 사기야.
단 한 번 휘두를
학살 중입니다.
궁 쓰고 궁쿨 요오무 무한이속 된다고? 18kill이네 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완벽한 일.
약간 AP 마이 느낌이네. AP 마이 느낌?
아군이 당했습니다.
5, 6 차이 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아프다. 알파 한 번만 더. 알리 궁각 무한쓰네. 요오무 한번 가볼게요. 요오무 좀 더 늦게 올려. 아 한 번만 알파 더 돌렸으면 좋았는데. 요오무 구한되는가 봐야겠다. 요오무 사용이 재사용되기 시작 몇 초인지 한번 체크해봐야겠다. 드락사르가 기니까 드락사르를 갖다 팔아삐고 피바라기 가야겠다 그냥. 드락사르 써야 되기 아프고.
당했습니다.
얼망이 체력 650 공격 40. 얼망 가야지.
가장 무서운 의혹이요.
10초네? 사기네. 한 3초 턴 빼고 요오무 마이가 사기겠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느낌 있네. 요오무랑 공수만 사기겠네. 아, 이거 말도 안 되네. 게임 혼자 하겠네. 알리 쿵쾅이 좀 거슬리네. 아, 존나 거슬리네 이거 알리. 아씨. 자꾸 쿵쾅 들어가면 아씨. 야, 이거 알리는 내가 잡을 수가 없는 게 상성이 내가 알파를 돌리면 쿵, 강, 알파 돌리면 쿵, 강. 아니 자체적으로 쓰레기인데 마이 카운터지 마이 카운터. 내가 알리를 잡을 수 없다고 근접 챔프라. 잭스 같은 거는 CC가 있으니까 반격으로 같이 넣으면 되는데 내 같은 경우에는 내가 CC가 없으니까. 쿵쾅쿵쾅 무서워? 기사지 한개인데? 우리 편 CC 없냐? 아, 우리 편 CC가 없네. 르블랑 사세밖에 없네. 이런 건 backdoor로 하면 되지. 알리것이 나대고 있으면 게임 끝내면 되는 거 아니냐? 뭐하냐? 요무 공기로 끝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뭐하는데? 이렇게 하면 되지. 뭐 하려고 생고생하냐? 아, 존나 아프네. 럼블도 존나 아프긴 아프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갈 때마다 텔레포트 타가지고 타워 날리면 끝인데 게임? 야, 텔포콜이 사기다 이거. 왜곡. 이거는 왜곡은 한국 서버에 나올 때 패치하고 나와야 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사기다. 전멸은 15초 되는 거 상관없는데 텔레포트 15초는 심하네. 이거 무한 텔포 이거는 좀 버그네 이거. 이거 왜곡 4분의 1 줄인 거 이거는 너프 먹여야 돼. 왜곡을 아예 그냥 못 신게 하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OP네. 살아남으면 또 텔레포트다 이거. 이러면 한쪽 밀린 쪽이 backdoor champ 있으면 평생 집 막아야 돼. 끝도 없어.
아픈 기운을 새겼겠어.
이러면 또 알파 돌리고 또 이거 또 타올게. 이거 봐라, 이거 평생 막아야 된다니까?
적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못 나온다 이러면 상대편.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휘용. 럼블 아까부터 거슬리네.
제압되었습니다.
한 번 한 번이냐?
자만심은 눈이 언제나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두루루루루. 혼자 18레벨이지. 레벨 좋네. 나와서도 18레벨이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시간도 줄어들걸? 사용 아이템 다 줄어들더라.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근데 이게 어차피 풀공속이라 모랑이 있어야 되나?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궁 키면 어차피 풀공속인데 요오무 키면 2.08?
스스로를 지키시오.
2.21?
적은 하나.
근데 모랑이 없으면 공속이 풀로 안 나오긴 하겠네. 애매모호하네.
시작하겠어.
지속효과가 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보셨어.
아, 이 새끼 이거 처먹으려고 그러냐. 얌체 새끼 카사딘 하는 거 보소? 그걸 처먹으려고 그러네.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
바로 나오면 바로 녹이 뽑으면 되겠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단 한 번 휘두를 뿐.
자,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이즈 잡고. 아, 시골로 텔포트 타네. 뒤로 타줘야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만심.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포 탔나? 저 뒤에 있네 이제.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
비전 무한쓰지 이 새끼. 일로 갔다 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알려오네.
잊지 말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파로 공 피하려니까 스킬 그 뭐야 1초 튀는 것 때문에 피할 수가 없어. <laughs> 집 무한공 쓰네. 알리도 봐봐 녹는다니까. 이거 다굴에 장사가 없어 알리가. 저거 알바에 그러니까 알리가 1대1이나 2대1 구도에선 좋은데 다대1 싸움에서 너무 쓰레기라서 알리 알바에는 문도 블라디가 좋다는 거야. 문도가 극혐이라니까. 18렙 되면은 궁 계속 키고 다녀. 체력이 안 깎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워 1대1로 부수더라고. 문도가 알리보다 100배는 100배는 사기야 진짜. 무한피다 무한피 봐라 문도 하는 거. 14이라니까. 프랑스 통화까지 4개 감사드리고요. 케일도 한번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 케일이 무한궁이면 진짜 OP지.
길을 안내하겠어. 생각의 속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몸과 몸.
아군이 당했습니다.
20렙 마이 치고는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진 않네. 막 엄청 막 빠르진 않네.
잘 보고 배우고 집중하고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이즈리얼 순간이동하냐? 르블랑이랑 이즈리얼 둘이서 뭐하냐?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알리 20레벨 강화뭐 먹어?
진정한 대가는 정신 태우는 법.
야, 트리스타나가 30레벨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입니다.
그 방금 그래 트타 30레벨 궁금하네. 갑자기 트타 30레벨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전거리
시작하게.
수상하네. 트타 30레벨 궁금하네. 한계가 있나 원딜 자전거리가 늘어나는 게?
완벽한 일. 진정한 대가는 정신 태우는 법이요.
망원 토템도 이거 계속 깔리네. 아 슈발 새끼. 아 슈발 새끼. 아 슈발 새끼. 니랑 안 놀아.
다만
니랑 안 놀면 되지 알리 새끼야. 마이는 그냥 알리 무시하면 돼.
공격하는 좋다.
라마띠. 아 마이 사기네. <laughs> 마이 사기네. 마이도 존나 좋네. 마이 좋다. 이거 알파 때문에 leveling 24레벨 온다. 마이 좋네. URF 마이 괜찮네 이거. 야, 좋은 게 너무 많다. 본마중에 터치다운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야, 진짜 말도 안 된다.